자, 이번에 할 게임은 PARAGAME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CCTV를 감시하는 게임인데 아파트에 이제 CCTV를 설치해서 뭔가 이상현상을 나타내는 장면을 포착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와 비슷한 게임을 하나 했었는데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New game. Bathroom, bedroom, kitchen, hall, report para가 뭐, 아, report para. 이거 뭔가 이상현상 찾으면, 오케이. 창문 깨진 거. 이거 리포트, 이거 해야 되네. 어? 뭔가 바뀐 거 있으면 확인을 해서 이제 이거 누르는 거예요. 어? 보고 해야 돼. 이제 잘 집중하면서 뭐가 바뀐 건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이 의자가 뭔가 뒤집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죠? 오케이. 이거 막 누르면 이거 그냥 죽는 건가? 기회가 몇 번 있나 본데? 맞지? 어? 못 찾은 게 있었다고? 보자. 뭘 잘 봐야 될까? 일단 이불 접힌, 오케이. 바로 찾음. 이불 접힌 건 맞고. 인형, 리모컨, 8시 6분. 사진도 좀 잘 봐야겠다. 또 뭐가 바뀌었을 텐데? 모르겠네? 맞지? 이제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또? 지금 나왔을 것 같은데? 이미? 발자국! 오케이. 좋아요. 발자국. 그래, 이런 거 나와야지. 이런 게 나오면 쉽지. 보자. 원래 저거 전등 반짝반짝이었나? 위에? 불 나오는 거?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마냥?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잡았음. 침대 인형은 원래 있었어요. 그대로야. 넥스트 레벨 깼다. 2일째야. Easy, easy. Oh my god, easy. 오케이, 그럼 첫날 때 봤던 익숙했던 장면들은 그대로야. 응? 어색할 필요가 없어.
김. 오케이. 주전자 김. 주전자 김 나오는 거는 뭐 그냥 당연한 거 아니야? 왜 저게 이상현상이지? 끓여놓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도 뭐가 바뀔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안 나오고 있어요. 일로와. 어디 파로마 하고 있어 이거. 어? 이거 엔딩 각이다. 이미 눈에 다 외웠어 지금. 사소한 거 하나 어? 바뀌어도 난 이미 뭔지 알아챌 수 있어. 오케이, 깼다. 아, 나 죽은 줄 알았어. 저거 TV 원래 나오나? 메뉴 쪽에 있는 TV? 지금 그냥 나오는 건가? 한번 해볼까 신고? 아, 원래 반짝이는 건가? 아, 괜히 했어. 아, 저거 침대 밑에 손! 오케이. 침대 밑에 손 나온 거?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겠죠? 그럼 이미 다 외웠지. 집중. 어, 일로와. 어디 지금 보고 있는 앞에서 어? 손바닥에 피, 그거 손바닥 피를 묻혀. 이 자식이. 아직까진 동시에 뭐 현상이 두 개가 나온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하나 발견했으면 당분간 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깼다. 오케이. 4일째. 너무 쉽고요. 점점 어려워지겠지? 이제 좀 빨리 봐야 될 거예요 아마. 오케이, 하나 발견. 좋아요. 컵이 움직였지? Alright, alright. 다행히 CCTV 종류가 많지가 않아서 괜찮네. 기존에 예전에 스팀에서 했던 거는 좀 더 어려웠거든? 근데 뭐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지. 응? 인형, 인형, 인형! 이 자식이 인형이 한 바퀴 돌고 있네? 이제 뒤돌고 있어요. 착각하면 안 돼. 인형은 이제 뒤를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5일째. Good job.
오케이. 아주 exemplary 하구만. 응? 발자국, 발자국. 됐어. 아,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어? 눈치 못 채게 하려면 저 포스트잇 저기 뭐냐 자석 같은 거 하나 사라지거나 해야지. 어? 난 이미 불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도 파악 완료했어. <clears throat> 이벤트가 많지가 않나 보네? 아닌가? 아직 이게 랜덤이라 나왔던 것만 나오는 걸 수도 있거든? 이벤트들이 아마 많이 있을 거야. <gasps> 창문! 귀신! 봐봐. 점점 나오잖아, 이상한 거. 창문 뒤에 이불 귀신. 이불 뒤집어 쓴 귀신. 응? 아하! 헐! 뭘까? 뭘까요? 뭐가 나왔을까? 이거는 뭔가 이벤트가 빨리 캐치를 해야 되다 보니까 내가 채팅을 잘 못 보거든요? 여러분들이 틀린 점을 백날 외쳐대도 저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를 믿으세요. 오케이? 전적으로 날 믿어야 돼요. 오케이, 컵. 컵 나왔고. 그리고 믿을만 하잖아. 어? 내가 워낙 또 이제 이런, 응? 캐치를 잘하니까. 여기 컵 없던 것 같은데 원래? 라고 생각하면 픽 이렇게 하겠지? 원래 있었으니까. 난 이렇게 허술하지 않아요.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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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뭐야 이거 화면 각도 바뀌었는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방금 화면 각도 바뀌었잖아. 그건 그냥 아무것도 아닌가 보네? 아, 뭐가 바뀐 것 같은데 지금. 인형. 오케이, 뒤돌았죠. 쑥스러워서. 오케이, 깼고요. 뭘 두 번 눌러달라는 거야? Bedroom 두 번 눌러달라고? 아, 이게 화면이 여러 개, 아, 두 개라는 거야? 아, 카메라가 두 개라는 뜻이구나. 오케이, 확인 완료. 인형 움직였지? 난 또 이제 큰 bedroom인 줄 알았어. 방 사이즈가 두 배라는 줄. 이제 알았네요. 이제라도 알았으면 다행이지 뭐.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 어차피. 그래서 아까 죽었던 거구나. 응? 그럼 보는 시간을 좀 빠르게 해야겠네 이거. 발자국! 오, 이거 못 볼 뻔. 넘길 뻔했거든? 안 보고? 오케이. 좋고요. 깼다. 8일째 최고 기록 간다. 기존 기록 깨자. 어디 그 진흙 묻은 발. 오케이, 깼고요. 9일째. 나와라. 내가 뭐 못 찾았나 지금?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나왔어. 뭐야? 아, 뭐엠? 저기가 좀 헬이네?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아까도 9일, 11일쯤에서 죽지 않았어? 진짜 찐맛. 지금 내가 못 찾는 게 아까 내가 죽은 이유인 것 같아. 지금 내가 뭘 못 찾고 있거든? 분명 나왔을 거야. 아! 깜짝아! 뭔 괴물이 나오냐? 아, 근데 내가 뭘 못 찾은 거야? 아까? 소리, 키친. 아, 그래. 이렇게 소리 나는 거면 다행이야. 아니, 근데 내가 아까 진짜 뭘 놓쳤지? 칼 3개 꽂혀있는 거 기억했고. 지금도 내가 뭐 놓쳤나봐. 빨리 찾아야 돼. 뭐? What? 뭐야, 내가 뭘 놓쳤어 지금? 응? TV 아니야. TV는 깜빡깜빡거려요 계속. 오케이. 아, 놓친 게 아닌가 봐요. 좀 반응이 늦게 나왔나 보네.
인형 뒤보고 있는 거 확인. 오케이. Alright, alright. 이벤트들이 생각보다 많네. 처음에는 많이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지금 뭐 놓친 거 없지? 안 나오는 거지? 오케이. 뭘 시계야 지금. 난이도 올라가, 아니 좀 뭐냐, 하루 지났구만. 이래서 안목 없는 사람들은, 응? 곤란하다니까. 응? 어디 돼지? 뭔 소리? 돼지 소리가 왜 나? 누구야? 돼지 소리 또 나는 거. 아, 누가 들어와? 누구야? 어? 아, 시청자가 하나 더. 아, 장난이에요. 농담입니다. 어디 있지? 아니, 돼지가 한 마리 들어오네 갑자기. 오케이, 깼고요. 날 믿어. 무조건 깬다. 수탉코인 탑승하세요. 이번엔 깹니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아, 뭐야? 뭐 못 찾았어? 뭘 못 찾았어? 아니, 뭐 못 찾았어 나? 어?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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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어이, 돼지 나와. 돼지야, 일로와. 어이, 귀엽게 생겼네. 응? 삼겹살 해먹어. 아이. 샴푸 색깔이 바뀌었다고? 아, 나 근데 자꾸 못 찾은 부분 때문에 죽는 것 같아, 느낌이. 뭘 못 찾았을까? 내가 뭘 실수했을까? 어? 아, 창문. 바닥무늬 패턴은 이런 건 안 바뀌겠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런 게 바뀌진 않을 것 같고. 설마 습도가 바뀌었나? 온도가 좀 바뀌었나?
오케이. 오망성. 오망성 처음 보네. 2일째. Alright. 뭐 찾았냐고요? 참. 에이구. 참. 그것도 하나 놓지 못해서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어요? 주전자 김. 어, 뭐가 지금 바뀌었나? 뭐지? 내가 뭘 못 찾았지? 아, 나 죽겠다 이거. 이제야 나온 거였어. 아, 좀 늦게 나왔다. 아, 이벤트가 늦게 나오면 쫄리네 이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사람이 멘붕에 빠지게 만들어. 응? 오케이, 좋아요. 무난하게 깼고. 생각보다 화장실 이벤트는 많이 안 나온다. 여기는 아예 나온 적이 없어. 홀. 아, 홀은 바닥 나왔었구나. 오케이. 창문 귀신. 창문 컷신. 홀은 신발 자국밖에는 이제까지 나온 적 없고, 화장실은 발자국이랑 피자국. 어, 뭐야? 아, 나 뭐 못 찾았지? 피자국이 있었다고 또? 피자국이 어디 있었어 도대체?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하자. 도전하자. 아마 깜짝 놀라 씨. 아, 여기까지 할게요 그냥. 아, 좋습니다. 괴물 이벤트는 어떻게 피하냐고요? 괴물이 나오면 죽여 그냥. 깡냉이 털어버리면 돼. 뭔지 알지? 오케이, 발자국. 만약에 기타가 살짝 기울어져 있는 걸로 표현하면 이건 진짜 못 찾을 것 같은데? 오케이, 게임. 이지. 이벤트 나오면 소리가 났으면 좋겠다, 전부 다. 발자국.
주인공도 불쌍하다. 이렇게 멋진 집도 있는데 뭐가 자꾸 이상한 일이 벌어지니까 집에 못 들어가고 CCTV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런 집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무료야. 여기서 살 수 있어. 그럼 살 거야? 발자국. 오케이. 막 뭐가 바뀌고 막 뭐가 달그락거리고 뭐가 막 인형이 움직이고 막 창문 뒤에 막 귀신 실루엣 보이고 막 이래. 살 거예요? 절대 못 살아? 아휴, 쫄보들이 많네. 응? 난 무조건 살지. 인형 움직였지? 아, 뭐야. 인형 움직였는데? 오케이, 스킵 좋았고. 난 무조건 살지. 어? 이런 게 뭐가 무섭습니까? 귀신, 창문 뒤에 귀신. 돈을 불러들이는 집이야, 이런 집이. 어? 이런 게 나온다? 그럼 바로 저기 어디 제보하는 거야, TV. 오케이, P. 오케이. 그럼 TV 방영만 엄청 될 거 아니야. 엄청 유명해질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TV 촬영하기 전에 일단 성형 싹 끝내놔, 얼굴. 무서운 집이 있다? 라는 취재를 딱 나와서 생방송 딱 나오는데 웬걸? 집주인 개잘생겼어. 존잘. 연예인 데뷔. 바로 노래 앨범 냈더니 빌보드 차트 1위, 도쿄돔 콘서트 뛰고 인생 역전. 아, 막 깜짝 놀랐네. 아, 여기까지 하자. 아, 괴물 때문에 빡쳐서 못하겠어. 여기까지 할게요.